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천지 교회 총회행정서무 권보배입니다. 어, 앞서서 내무부장님께서 다 설명을 해주셨는데 조금 전에 학생유니온 관련해서 또 질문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자세한 내용을 아까 좀 중복이 되긴 하지만 좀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신천지 교회 교인 명단 어, 제출 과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기도와 질병관리본부에 제출한 내용입니다. 어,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경기도와 어, 질본 모두 해당 직원이 직접 총회 사무실에 와서 서버에 있는 자료를 그대로 받아갔습니다. 경기도는 경기도 주소지만 뽑아갔고 질본은 전체 명단을 가져갔습니다. 어, 특히 경기도는 어, 언론에서 보신 바와 같이 지난 이월 이십오일 경찰과 공무원을 대동하여서 압수수색의 형식으로 명단을 가져갔기 때문에 일부에서 얘기하는 신천지 교회의 의도적 명단 누락은 가능하지 않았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경기도와 질본이 신천지로부터 받은 명단을 서로 비교하는 과정에서 차조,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경기도에 제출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는 경기도지사님께서 현장에 직접 오셔서 자필로 써서 자료 요청을 하셨고 신천지 교회는 요청대로 가감 없이 명단을 모두 전달하였습니다. 당시 요청사항은 세 가지였는데요. 첫째, 국내 전체 성도 중에서 경기도 주소지로 된 성도 명단과 그리고 이월 구일과 십육일에 대구교회 출석자, 그리고 이월 십육일 과천교회 출석자 명단이었습니다. 요청 항목은 이름, 성별, 생년월일, 전화, 주소 이렇게 총 다섯 개 항목이었습니다. 교적부 웹사이트에서 일일이 검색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린다고 했더니 어, 서버에 직접 연결해서 받아달라고 하셨습니다. 개발자가 서버에서 직접 검출한 자료이므로 검색 조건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려고 검색 명령어 쿼리문도 보여드렸습니다. 모든 자료는 유에스비에 파일 네 개로 해서 담아가셨습니다. 당시 경기도 주소지 성도수가 총 삼만 삼천오백팔십이 명이었습니다. 이틀 후 이월 이십칠일 경기도청에서 직원 두 명이 다시 찾아와서 일 차 제출한 명단 삼만 삼천오백팔십이 명 중에서 연락처가 없는 천칠십사 명에 대해서 이들은 대부분 학생 유년인데요. 이들에 대해서 가족 어머니의 이름과 연락처를 추가로 파악해 갔습니다. 이때 신천지 사명자 여섯 명이 당시에 오셔서 명단 확인 작업에 협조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질병관리본부에 제출한 자료입니다. 이십오일 저녁에 질본에서 직원들이 직접 찾아와서 국내 성도 전체 명단을 요청했습니다. 항목은 경기도에 제출한 명단과 동일합니다. 다섯 가지. 이름, 성별, 생년월일, 전화, 주소인데요. 역시 개발자가 서버에서 직접 검출한 자료이므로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려고 금, 검색 명령어 쿼리문도 보여드렸습니다. 자료는 학생 유년의 파일 하나, 그리고 그 외 성도에 대한 파일 하나 해서 총 두 개 파일로 유에스비에 담아 가셨습니다. 그때 국내 성도 학생 유년이 만 육천육백팔십, 육백팔십 명이었고 그 외에 십구만 오천육백사십사 명, 그래서 국내 전체 성도가 이십일만 이천삼백이십사 명이었습니다. 다음 날 이십육일 질본에서 해외 성도 명단도 요청을 해서 전달해 드렸는데요. 그때도 학생 유년 파일 하나와 그리고 일반 성도 한 개 해서 두 개로 전달했습니다. 항목은 국내 성도와 동일하게 이름, 성별, 생년월일, 전화, 주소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당시 해외 성도 학생 유년이 이백오 명, 그 외에 삼만 삼천칠십육 명, 그래서 해외 전체 삼만 삼천이백팔십일 명에 대해서 가져가셨습니다. 그 후 질본에서 전화가 왔는데 경기도에서 받은 명단하고 우리가 준 명단이 다르다면서 확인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확인 결과 그분은 해외 성도였습니다. 현재 다대오 지파 뉴욕교회 소속이었는데요. 교적부상의 주소지가 경기도 안양시로 되어 있었습니다. 질본에서는 국내 성도 명단에서만 찾아보고 없다고 했던 것입니다. 질본에서는 각 지자체로 명단을 전달할 때 주소지를 기준으로 나누어 전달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성도 분류를 주소지로 하는 게 아니라 지파와 교회 단위로 하기 때문에 각 교회로 명단 요청을 하면 당연히 주소지 기준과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구교회의 경우 대구교회에서 성도 명단을 대구시에 제출했고 대구시는 질본에서 받은 대구 주소지 명단을 비교했다면 기준이 다르므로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자꾸 명단이 맞지 않다, 은폐하려고 한다고 하는 것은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또한 교적부상에 기록된 주소가 현재 성도가 실제 거주하는 주소와 다르, 일치하지 않고 다른 경우도 많습니다. 이후 총회에서는 이런 혼선을 막기 위해서 지파와 교회, 부서 항목이 추가로 명시된 전체 명단을 다시 질본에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월 이십칠일 센터 교육생 명단도 요청해 오셔서 국내와 해외 나누어서 파일 두 개로 전달했습니다. 이거 역시, 어, 국내 오만 삼천백칠십육 명, 해외 만 구백오십일 명 해서 전체 육, 육만 오천백이십칠 명의 명단을 제출했습니다.
센터 교육생의 경우는 연락처나 주소가 없는 자가 많은데요. 그래서 교육생의 담당 전도사 이름과 연락처까지 모두 포함해서 상세히 다시 전달했습니다. 이 외에도 필요에 따라서 최초로 발생한 대구 경북 지역과 뭐 광주 그 외에 여러 출석자 그리고 뭐 심지어 군, 군입대자 명단까지도 다 요청해서 실시간으로 다 명단을 제공해 왔습니다. 저희는 전문 행정기관이 아닌 신앙단체입니다. 성도들 주소가 변경되어도 성도님들이 제때 말씀해 주지 않으면 교적부에 바로바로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의 기대에 정말 저희들 못 미칠 수 있겠지만 저희들 최선을 다했고 지금도 많은 사명자들이 어, 최선을 다해서 협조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행정력으로 현재 저희들이 속 시원하게 대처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정말 명단 관련해서는 이후로도 어떤 궁금한 사항이 있든지 바로바로 연락 주시면 적극 협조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